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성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성키우기 굉장히 이제 엄청나게 오랜만이죠. 근데 요번에 이제 다시 하게 된 이유가 새로운 이제 신영웅이 등장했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봅니다. 제가 이거를 계산해본 결과 성키우기가 대략 2개월 만에 다시 이렇게 하는 거더라고요. 엄청 오래됐죠. 일단은 업그레이드 좀 해볼까, 간만에. 아, 성키우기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아, 소리가 너무 큰데. 예, 너무 오랜만이네요 진짜. 일단 새로운 영웅 바로 한번 구경해 봅시다. 제가 듣기로는 이제 골렘 마스터라고 이제 골렘을 소환하는 뭐 그런 일단은 전사를 빼고 골렘 마스터를 넣을게요. 클래스 전직이 있네. 얘 하나밖에 없네. 클래스 전직. 200%의 데미지를 지닌 스톤 골렘을 소환합니다. 모든 골렘이 몬스터에게 추가 데미지를 입힙니다. 자, 일단은 클래스 전직하려면은 보석이 필요한데 제가 방금 써버렸네요. 이거 괜히 썼다. <laughs> 예. 자, 일단은 업그레이드는 할 수 있을 때까지 레벨 150? 찍었고, 아이템은 망치가 없네. 잠시만. 이건 뭐지? 라이트닝 데미지? 필요 없는데 이거? 아, 얘 아이템이 없구나. 야, 너 어디 갔어? 벗어. 데미지 벗어. 이게 뭐야? 아, 근데 이거는 예, 망치가 아니라서 어차피 못 끼고. 자, 이거라도 껴라 일단. 강화 한번 해볼까? 아, 돈이 없어서 못합니다. 자, 한번 봅시다. 스톤 골렘. 도대체 뭔가? 와, 이거야? 와, 골렘. 와, 엄청 크네? 와, 이거 대박이네. 와, 골렘, 와, 뭔데 이거? 와, 골렘 엄청 큽니다. 와, 대박이네. 와.
와, 골렘. <laughs> 와, 대박이네. 와, 저 왕골렘이네, 왕골렘. 자, 일단 돈은 필요 없고. 와, 이거 잠시만요. 클래스 전직하려면 지금 일단 보석이 필요하기 때문에 보석을 모으고 오겠습니다. 자, 요번 탑만 클리어하면은 보석이 20개가 모일 것 같습니다. 빨빨빨빨빨빨빨빨. 오케이, 클리어 했고. 자, 자동 전투는 끝내고 일단 돈 받을게요. 자, 돈 받았고 전직을 한번 해봅시다. 골렘 마스터. 와, 945%의 데미지를 지닌 스톤 골렘 소환. 어이구, 완전 좋네. 돌심장, 모든 골렘이 몬스터에게 추가 데미지를 입힌. 와, 이거 대박인데요? 근데 클래스 전직이 또 여기서 두 개로 나눠져요. 요거는 모든 골렘의 공격력이 60%만큼 추가됩니다. 모든 골렘의 데미지가 50% 감소하지만 두 번씩. 이거는 파워 어택이 좋네. 그리고 이거 골렘 마스터를 저같이 이제 저 같은 사람이 쓰는 거네요. 이제 저같이 이제 골렘 덱을 쓰는 사람들. 저는 이제 골렘 세트거든요. 저는. 골렘 세트기 때문에 저같이 이제 골렘 덱 쓰는 사람들이 쓰는 거네. 와, 이거 좋은데요? 일단은 클래스 전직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보석 20개를 또 모으고 오겠습니다. 예. 자, 이번 스테이지만 깨면 또 보석 20개가 보스네. 설마? 자, 보스도 잡고, 오케이, 보석 20개 얻었습니다. 일단은 요렇게 보상을 받아주고, 자, 전직하자구. 그래, 이게 좋지. 왼쪽에 있는 골렘 마스터가 좋은 것 같기 때문에, 자, 일단 요걸로 전직을 완료했고요. 레벨업 좀 해줘야겠다. 일단은 돈 되는 대로. 아이고, 골렘이 진짜 완전 세네. 와, 1000%야. 1000%의 데미지를 지닌 스톤 골렘을 소환합니다. 이게 기존에 있던 매드 자이언트랑 좀 살짝 비슷한 능력인데 이것보다 훨씬 좋아요. 이 매드 자이언트는 거인이 지속 시간이 있어요. 그냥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는데 이 골렘 마스터는 그냥 무한대야. 죽지도 않아. 게다가 능력도 엄청 좋아. 와, 이거 진짜 잘 만들었네. 요번 거 대박입니다. 자, 뭐 일단 그렇고 오랜만에 식민지. 자, 골렘 마스터가 있으니까 이거 클리어 잘하면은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고, 이거 제일 약한 데가 어디니? 제일 약한 데가 9600이야? 제일 약한 게 설마? 와, 나 진짜 많이 많이 깼네. 자, 일단은 그러면은 9600의 식민지 바로 이거 골렘 마스터라고. 응. 간다! 자, 일단 다 소환해, 다 소환해. 아, 저 오크 필요 없네, 여기서. 괜히 꼈다. 제발! 아니, 벌써부터 이렇게 밀리면 안 돼! 제발! 이거 결국 못 깨는 건가? 이렇게 강해졌는데? 골렘 마스터인데? 그래, 점점 밀어붙이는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면서 점점 또 밀리는 것 같기도 하면서 못 깨는 건가 결국. 와, 근데 아니야. 오, 깨는 거 아니야? <laughs> 설마. 자, 일단 마나가 없기 때문에 좀 아껴둬야 돼요. 마나가 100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이걸로 또 회복하면 되긴 하는데 점점 밀리고 있고. 아, 결국엔 또 못 깨는 건가. 자, 회복 기다렸다가 기다려, 아직 하지마. <clears throat> 회복! 다, 전체 공격! <laughs> 총공격이다! 제발! 아, 이거 못 깬 것 같은데. 아, 뭔가요? 어? 왜 이렇게 안 죽지, 근데? 저도 안 죽고 상대방도 안 죽고 있어요. 그래, 난 회복이 있다. 좋다. 회복했습니다. 또 피 회복했어요. 이대로 깨는 건가? 설마. 이거 깨면 진짜 이거. 골렘, 조금만 더 힘내. 깨자고, 어?
와, 뭐 끝날 생각을 안 하네. <laughs> 아, 이거 계속 이러고 계속 있는 거 아니야? 자, 하면서 또 회복. 그렇지, 밀어붙여. 와, 제발. 와, 지금 이것만 1분 넘게 하고 한 엄청 <laughs> 오래 한 것 같은데 <laughs> 죽을 생각을 안 해요. <laughs> 언제 끝나? 또 회복 또 들어왔네? 이게 한 방이 중에 잘하면 이길 수도 있겠군. 하면서 또 회복! 아! <laughs> 아이, 못 깼네. 아, 깨는 줄 알았더니. <laughs> 아이, 못 깼습니다. 뭘 저렇게 오래 버티냐? 예. 자, 일단은 오랜만에 또 그거 한번 해봐야죠. 무한 웨이브. 지금 이 덱 그대로 해봐야겠습니다. 자, 무한 웨이브 요번에는 과연 그때 근데 옛날에 몇 스테이지까지, 아니 데미지 몇 가지 들어갔는지 기억도 안 나요. 예. 일단은 살짝 스킵을 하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1200만 데미지 들어갔는데 이제부터 슬슬 막힐 때가 조금 된 것 같아요. 과연 데미지 몇 가지 들어갈지. 아이고, 너무 오랜만이라 저번에 넣었던 데미지가 기억이 안 나네. 자, 일단은 거의 2000만 데미지. 와, 지금 골렘 보니까 진짜 엄청 크네요. 기존에 있던 골렘의 2배예요, 크기가. 와, 이건 진짜 골렘 덱 하려면은 진짜 필수, 필수. 아, 너무 좋네. 진짜 잘 만들었네요, 이거. 와, 데미지가 1000%면은 100배? 100배가 아닌가? 맞나? 아닌데? 맞나? 아, 모르겠다. 10배인가? 몰랑. <laughs> 자, 일단, 벌써 3000만 데미지. 아, 이제 좀 성피 살짝 까이기 시작했어요. 자, 오크 소환해주면서 공중을 이렇게 또 막아주죠.
오케이. 자, 4천만 데미지 좀 있으면 돌파했습니다. 이제 슬슬, 예, 살짝 좀 막히는데, 오, 아직까진 그래도 크게 막 엄청 막히는 건 아니에요. 5천만. 아직까지도, 예, 잘 막고 있습니다. 공중, 자, 오크로. 잠시만. 오, 막소하네, 막소하네. 나 깜짝이야. <laughs> 와, 잠시만요. 큰일 났습니다, 지금. 자, 이제부터, 힘들어. 공중이 좀 세네. 와, 공중, 공중. 쉽지 않아요. 오크 소환. 그렇지. 아직까지도, 예, 지금 8천만 데미지예요. 1억 데미지 가는 건가? 피, 성각 까여요, 이거 피. 자, 회복해주면서, 오케이. 아, 여기까지 9천만. 아, 9천만 데미지까지 세이브했다. 자, 일단은 랭킹을 한번 볼까요? 1281등이네요. 야, 이거는 뭐냐? 시즌 22웨이브? 뭔지 모르겠습니다. 자, 뭐 일단 그렇고, 오늘 성키우기 굉장히 오랜만에, 예, 두 달 만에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골렘 마스터 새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상당히 좋네요. 골렘 마스터. 와, 이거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예, 뭐 일단 그렇고 성키우기 간만에 해봤습니다. 예, 비비엄.